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오사카 여행을 다녀왔는데 오사카 여행 다녀오면서 산 굿즈들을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난하게 포뇨입니다. 너무 귀엽죠? <laughs> 세울 수도 있고 어, 너무 귀여운데 저는 엄청 귀여워서 샀는데 제 친구는 저주 인형 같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laughs> 귀여워서 샀습니다. 요새 치이카와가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 하치와레가 제 최애이기 때문에 그 무사 버전 하치와레로 데려왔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인형집 같은 걸 샀는데요. 짜잔! 이거는 그 뭐지? 리라쿠마 친구들, 이 친구들이 원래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인형을 넣는 건데 다른 제가 가지고 있는 친구들을 넣어도 좋을 것 같아서 데려왔어요. 귀엽죠? 이거 고양이 침대고 이렇게 열어서, 열어서 애기들을 넣을 수도 있어요. 제가 딱 마침 짠! <laughs> 레이겐이 있어가지고 모브사이코 레이겐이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근데 이 친구가 대두라가지고 완전히 쏙 들어가지는 못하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바보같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이 친구는 이것보다는 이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기 있어. 귀엽죠? 완전 귀엽죠? 이거 새우, 새우튀김인가봐요. 주먹밥? 오니기리 컨셉인가? 그래서 이런 누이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서 이런 인형집 이런 것들 구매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레이겐이랑 빠잉! 제가 사실 마도조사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보다 엄청 마도조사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서 선물로 마도조사 굿즈를 사왔습니다. 이게 뭐라고 적힌지 모르겠어서 고민하다가 입간판? 스탠드인 것 같아서 샀고요. 실물은 제가 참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조립을 해버렸어요. 너무 이쁘죠? 이거 디테일 장난 아니에요. 이거 애들 캐릭터가 진짜 너무 이쁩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소비할 가치가 있다. 너무 이쁘죠? 감상하세요. 짠! 그래서 참지 못하고 마도조사를 사왔습니다. 짠! 히로인데요. 이거 앙스타에 나오는 히로라는 친구인데 그 일러가 너무 이뻐가지고 또 스탠드 같은 경우는 한국이 훨씬 비싸잖아요. 그래서 간 김에 히로 스탠드를 사왔습니다. 사인도 있고 엄청 이뻐요. 그리고 이거는 반짝반짝거리는 게 이뻐서 샀고 애니메이트 같은 데보다 일본은 확실히 세컨 핸드 중고샵이 물품도 다양하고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하고 그래서 이거 하나 샀습니다. 제가 이번, 이번 뭐지? 이번 유튜브에서 앙스타를 보여드린 적이 없는데 사실 앙스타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laughs> 이 친구도 좋아하는데 라비츠의 토모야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 조금 저렴해서 <laughs> 제 차인데 육백팔십 엔. 너무 귀엽죠? 스탠드 이쁜데 육백팔십 엔. 이거랑 이거랑 또 카드들이 미쳤잖아요? 삼백 원, <laughs> 오백 원. 근데 일러가 너무 이쁜 거예요. 맞죠? 그래서 이렇게 사왔어요. 이렇게 하고 짠. 제가 좋아하는 일러라서 이렇게 이 두 명이 두 명도 데려오고 짠, 맞, 짠, 아 하고 코로토. 이게 제가 코로토가 예쁘다고 생각한 적 없는데 이렇게 샤랄라 하니까 이렇게 흔드니까 이렇게 금빛으로 변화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해서 제가 좋아하는 친구니까 데려왔고, 이거는 그냥 귀엽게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 고 이거는 일로 너무 이쁘죠? 까서 보여드릴게요. 어, 안 까지네? 참을 수 없다. 짠! 너무 이쁘죠? 완전 반짝이는 게 진짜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근데 이게 이백 엔, 이천 원. 그래서 짠! 이렇게 이쁜 친구들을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앙스타 토모야고, 짠! 사실 앙스타에서 제 최애가 이즈미거든요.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 헐, 안에 또 있어. <laughs> 비닐이 또 있어. 그냥 보세요. <laughs> 이즈미, 이즈미 코로타를 샀습니다. 두꺼워서 책상 같은데 스탠드처럼 세워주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즈미 코로타랑 이즈미 코로타랑 이거는 배지 같은 건데 명찰 느낌인데 저 느낌인데 와, 엄청 이쁘죠? 미쳤어. 너무 이뻐서 샀어요. 어, 이것도 똑같은 건데 이게 일러가 옛날 일러거든요. 뭔가 살짝 더 변태 같고 이쁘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샀어요. 이즈미랑 이것도 이거 제가 좋아하는 일러라서 샀습니다. 이쁘죠? 그래서 이즈미는 여기까지 이렇게 샀습니다. 소박 <laughs> 이렇게 샀어요. 제가 이번에 블루록을 봤거든요. 그래서 샀는데 제, 제가 마기입니다. 흰머리 잘생겼죠? 그래서 이거 스탠드인데 예뻐서 이렇게 샀어요. 이것도 배지인데 저렴한데 얼굴, 얼굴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에스디로 못 사겠어요. 얼굴이 너무 잘생겨서. 그래서 이거 배지, 나, 나기 배지 하나 샀고, 이거는 사실 제가 실수로 <laughs> 샀거든요. 이거 제가 들어있는 줄 모르고 샀는데 이 세 가지 중에서 이게 제일 비싸요. 근데 귀여우니까 봐주는 걸로. 귀엽죠? 스탠드. 그래서 이렇게 샀습니다. 이거는 제가 실, 그 뭐지? 카드 깡을 못 참고 먼저 해버렸어요. 이거 앙스타 깡 했을 때 이렇게 나왔고, 이거는 블루록 깡 했을 때 이렇게 나왔습니다. 최애들은 없어서 아쉽지만 이게 일러도 이쁜 것 같고 요것도 이쁘죠? 옷이, 옷이랑 이거 목에 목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개.
아, 이거는 친구가 소마를 좋아해서 <laughs> 샀는데 저렴하더라고요. 이백팔십 엔. 이렇게 아, 뭔가 포즈가 웃기긴 한데 <laughs> 귀여우니까 작은 스탠드로 사용하라고 샀습니다. 이쁘죠? 소마쿵 이렇게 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거는 일본에서 산 건 아니고 제가 이번에 개인 스케줄러로 사용하려고 샀거든요. 안에 보면은 엄청 키티 스티커도 있고 되게 귀여워요. 아기자기하게 되게 귀여운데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제가 키티 다이어리를 쓰기로 했으니까 어울리는 또 문구가 있으면 좋겠다 라고 핑계를 만들어서 또 샀거든요. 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샤프랑 이거는 샤프고 이거는 펜인데 자, 한번 뜯어볼게요. Oh my god. 짠! 일러가 면세점에서 샀는데 이거는 우동에 들어간 키티, 이거는 호랑이 키티. 어, 타코야끼네요. <laughs> 타코야키 키티. 얘도 타코야키. 타코야키 키티. 얘는 팥일, 팥인가요? 신사가 있네요. 신사 키티. 하고 요거는 엥? 고기 키티? <laughs> 어쨌든 이렇게 키티가 있고 이거는 샤프입니다. 짠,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이거. 짠. 어머, 타코야키 키티. 예쁘죠? 샤프인데 두꺼워서 딱 잡기도 좋은 것 같아요. 이뻐요. 그리고 여기 디테일이 안 보이실 텐데 여기 보시면 여기 키티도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 진짜 귀여워요. 그래서 이번 연도에 키티 다이어리랑 그거를 핑계로 귀여운 키티 펜과 샤프를 샀다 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은 깡입니다. 제가 캡슐 뽑기를 아마 일본은 가챠 천국이잖아요. 그래서 가챠를 엄청 많이 했는데 일단은 이건 이미 뜯어버렸어요. 호빵맨인데 귀여워서 한번, 사실 다른 거 얻고 싶은 게 있는데 호빵맨이 나온 겁니다. 키링인데 열어볼게요. 짠! 뭔가 요상하게 생겼죠? 근데 옆에 보면은 약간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화면 전체를 볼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이렇고, 어머 귀엽다. 이런 키링입니다. 키링 하나. 두 번째 까볼게요. 이거는 주술회전입니다. 짠! 밟고 왔어요. 주술회전인데 제가 주술회전에서 최애는 오코츠 유타거든요. 유타하고 그 다음이 고조인데 음 귀엽죠? 완전 귀여운데 유타, 고조, 유지 이렇게 좋은데 짠! 운 좋게도 한 방에 고조 나왔어요. 대박이죠? 이거 안경 벗으면 더 잘생겼을 텐데. 그래도 이거 한번 열어서 바로 해볼게요. 짠! 어머, 비틀어졌어. 짠! 고조 완성입니다. 귀여운 고조. 이것도 귀여운. 그 다음에 이거 까볼게요. 이거는 그 고양이 자격증입니다. 까, 까고 올게요. 한 방에 나온 건 아니고 이 회차 만에 나왔어요. 어, 근데 구겨져 있으니까 못생겼네. <laughs> 그래도 짠! 귀엽죠? 저는 여기에 머리띠까지 두르고 있는 친구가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그래도 만족입니다. 귀여워요. 짠, 그래서 여기 두고 그 다음은 이거 딱 봐도 보이죠? 블루록에 나오는 친구입니다. 짠! 이거 블루록 캐릭터들인데 저는 나기를 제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나기가 나왔으면 좋겠어서 했는데 짠! 이 친구가 나왔어요. 짠! 그래도 키링은 귀엽죠? 생각보다 이게 커요. 생각보다 크고 짠! 그래서 나기를 갖고 싶었는데 이 친구가 나왔고, 그런데 제가 참지 못하고 한 번 더 도전을 했는데 그때는 짠! 나왔습니다. 열어볼게요. 짠! 너무 귀여워요. 맞죠? 나기. 그래서 제가 은근 이런 거는 잘 나오더라고요, 뽑기가. 그래서 이렇게 나기를 얻게 됐습니다. 빼고 짠! 치이카와를 뽑아봤습니다. 근데 그냥 치이카와가 아니라 나이 히어로 아카데미아랑 합작한 거를 해봤어요. 뜯어볼게요. 짠! 이 나이 히어로 아카데미아랑 합작한, 예. 보니까 이게 한 칸씩 들어있네요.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뿅! 귀엽죠? 근데 이게 제가 사실 그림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게 세 종이 전부예요. 여기서 가장 나왔으면 한 게 이거 이 번이랑 삼 번이거든요. 근데 딱 일 번이 나왔어요. 좀 아쉽긴 한데 엄청 귀엽죠? 그래서 만족입니다. 치이카와. 짠! 펼쳐보겠습니다. 나와라 나와라.
양키 초밥 귀엽죠? 털 좀 빗어주고 떨어져 임마. 짠. 완전 <laughs> 새우튀김을 머리에 올린 양키 귀엽죠? 아, 얘를 여기 한번 넣어볼게요. 이게 우동이니까 잘 어울릴 것 같죠? 들어갈란가? 어머, 뚱뚱해서 안 들어가요. 안 돼! 안 들어가는 건 아쉽지만 올려두면 귀엽다. 이렇게 올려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올려두고 그 다음은 짠! 보이시나요? 이건 캐릭터가 귀여워서 가차를 뽑아봤습니다. 뜯어볼게요. 음? 짠! 캐릭터 귀엽죠? 네, 사, 사고 나서 알았는데 집게더라고요. 뜯어볼게요. 어머! 짠! 헉, 생각보다 귀여워요. 아, 헐, 귀여워. 여기 둘게요. 이거는, 이거를 사려고 했는데 그 전에 첫 번째로 실패했던 가차입니다. 뜯어볼게요. 열어볼게요. 짠! 어? 이게 이거보다 더 귀여울지도? 봤는데 고양이죠? 귀여워요. 이런 거는 솔직히 어머! 귀, 뒤에 귀엽다. 어머! 뒤에 귀여운데요? 이런 거는 그 일본 가면은 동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가차에서 가볍게 돌리고 안에 현금 같은 거 넣어서 다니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귀여워. 고양이 좋아하시면 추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캡슐을 까볼게요. 마지막은 짠! 블루록입니다. 이것도 나기를 뽑고 싶었는데 아쉽지만 얘도 좋아요. 뜯어볼게요. 짠! 이쁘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 나기가 진짜 이쁘거든요. 머리에 꿀 올리고 있었나? 맞죠? 머리에 공을 올리고 있었는데 어쨌든 이렇습니다. 그래서 깡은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일단 할게요. 짠! 그리고 일본은? 일본 하면 다이소죠? 제가 원래 다이소에서 오만 원치를 넘게 샀는데 이렇게 다이소에서 살 생각이 없었는데 안에 보이시죠? 이런 스티커들이 엄청 저렴하게 팔아서 스티커들을 아주 쓸어 담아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한국에서 반짝이는 이런 마테가 천 원 하진 않잖아요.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색감이 되게 이쁜데 둘 다 천 원이길래 아싸 하고 데려왔습니다. 두 개랑 이거는 키티. 예쁘죠? 어, 키티. 이것도 백 엔에서 천 원이에요. 이거는 반짝이는 스티커가 제 다꾸할 때 꾸미기 좋을 것 같고 다른 것들도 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건 시나모롤. 이거 이쁘죠? 반짝이는 두 개 샀어요. 많이 쓸 것 같아서 두 개 샀고, 이거는 카드 넣는 거. 이거는 뭐 이렇게 다이어리 옆으로 넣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런 거는 한국 다이소에서 안 파니까 이뻐서 데려왔습니다. 일단 이렇게. 그리고 또 이런 반짝이들이 엄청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이게 천 원이라니. 이거 아트박스 가면 엄청 비싸게 팔잖아요. 근데 일본이 정말 훨씬 싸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귀여운 판다 스티커인데 유치하게 다이어리 한번 꾸미고 싶어서 샀어요. 더 살 걸 그랬나? 너무 이쁘죠? 짠, 짠. 이것들도 약간 갑자기 유치한 스티커? 약간 일본만의 담백한 감성이 있는 스티커가 사고 싶어서 요렇게랑 고양이 스티커 샀습니다. 일본어가 들어간 스티커도 샀고, 메이드가 생각나는 이쁜 스티커. 리본, 하트, 이것도 이쁘죠? 금박나비입니다. 실제로 보면 엄청 반짝거려요. 그다음은 이것도 다 꾸미는 스티커예요. 이것도 마테 엄청 이쁘죠? 분홍빛인데 잘 한국엔 잘 없어서 사왔어요. 이게 실제로 보면 색감이 엄청 이뻐요. 이것도 너무 이쁘죠? 장미. 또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이어리에 옆으로 꽂을 수 있는 지퍼백입니다. 이런 게 너무 참신하고 이쁜 것 같아요. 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본에서 산 것 중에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되는 거는 먼저 포뇨. 정말 바보같이 생겼어요. 너무 귀여워. 그래서 이거 포뇨 이천이백 엔이었습니다. 포뇨랑 그 다음은 하치와레. 솔직히 치이카와도 살까 고민했는데 일단은 제 하치와레가 제일 좋은 것 같아서 사왔습니다. 조금 아쉽긴 해요. 치이카와도 사올걸. 그래서 이렇게 일단 베스트 두 개. 근데 베스트가 많으면 베스트가 아닐까요? 조금 더 뽑아볼게요. 다음은 이거. 이백 엔인데 실제로 보면은 이게 진짜 반짝거리고 이뻐요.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일러스트이기 때문에 어, 짠! 진짜 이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일러인데다가 반짝거리고 이뻐서 베스트에 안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토모야랑, 이게 어떻게 오백 원이죠? 이 미친 일러가 어떻게 오백 원이지? 그래서 이, 이거랑 짠!
어머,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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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laughs> 짠. 이거는 제 건 아니고 선물용이지만 이게 진짜 일러가 정말 미쳤어요. 그림도 너무 예쁘고 또 이게 입체로 되어 있어서 실제로 보면 진짜 두 배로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친구 마도조사 너무 커서 잠시 뺄게요. 그래서 이렇게가 제가 이번 일본 여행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 짠!